이런 어떤 절박한 상황, 이거밖에는 없다라고 하는 어떤 절박한 상황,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사람의 진로의 문제가 되는 거죠. 그거밖에는 없습니다 하는 것처럼 이게 좀 이게 제한된 게 참 위험한 사고예요. 그것만 해야 됩니다. 그러면 벌써 딱 이걸 들을 때, 아, 그것만 해야 된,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사고가 좋지, 이거밖에는 없습니다. 되게 뭐, 탁 드는 생각은 이런 걸 딱 들을 때 악순환적인 사고로 그건 뭐에 해당하냐면은 되게 극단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되게 극단적이다. 그거밖에는 없습니다. 위험한 거죠. 왜냐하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. 뭐 어느 방향으로 가면 좋을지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할 수도 있는데 이런 사고가 없으니까 이런 극단적인 사고 이런 게 뭘 자극하냐 하면은 이제 이런 데서 이런 요소들이 생겨요. 그거밖에 없으니까 감정적으로 좀 악순환 되겠죠. 악순환 사고, 감정을 갖게 하는 악순환 사고가 이런 데서 생기는 거예요. 극단적인. 그 다음에 또 그때는 20대 후반이 되는데 뭘 하면서 돈을 벌고 뭐 할지 막막합니다. 막막한 것에 대해서는 또 많이 힘듭니다. 장사할 계약직 채워도 많이 힘듭니다. 그래서 이것도 뭘 생각할 수 있냐면은 좀 단기적인 사고. 그래서 딱 그때까지 이런 사고의 그런 어떤 한계를 생각을 해보세요. 지금은 뭐 상담을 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진로 상담을 이제 적용할 때 이제 사례 속에서 적용해 보는 거를 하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살펴보는 거거든요. 이런 요소들이 전부 다 있어서 그게 너무 단기니까 욕구에 매이게 되고 감정이니까 이렇게 하게 되고, 다시 말하면은 이건 내가 적은 급여와 집안 형편 때문에 내가 하는 거에서도 큰 돈을 모을 수는 없어. 그다음에 계약직도 계약직이야. 지금 현재 어려운 환경인 거죠. 내년밖에는 못 다녀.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내가 뭘 해보겠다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이래서 안 돼. 집안 형편이 어려워. 급여가 적어. 또 이것도 안 돼. 안정적 일자리가 중요하다라는 거는 뭐 당연하게 다 중요하지만 그러나 여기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려고 하는 생각은 되게 어려운 생각이에요.
위에서부터 올라갈 생각을 하는 거죠. 안정적 일자리, 그럼 더 일찍 잘 했으면 좋았을 텐데, 장사를 하고 싶어 군대를 주방일을 했고, 여기는 이제 자기의 어떤 목표가 있었던 삶이었지만, 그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할수록 그 다음에 나타나는 거는 허상적인 사고가 또 생겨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현재 환경에 대한 어떤, 이게 이제 악순환 사고 속에서 이게 이거밖에는 안 된다. 요걸로 왜 우화에도 나오지만 계란을 가지고 팔아 닭을 사고 닭을 팔아 또 이제 닭을 사서 계란을 사고 계란을 팔아서 또 닭을 많이 만들고 그 다음에 소를 사고 말을 사고 그랬던 우화도 있는데, 이렇게 이걸 해서 뭘 하고 이걸 해서 뭐 하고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활용할 수 있지만 요게 요거밖에는 없어. 그러니까 이 방법밖에는 없어 하게 되면은 이제 있는 걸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소모적인 사고를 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상황도 좀 더 그냥 현재 있는 곳에만 해당되는 소모적인 사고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일하면서 돈을 버는데 그 이후에도 이러고 난 다음에는 그냥 쉬는 거고 힘들겠죠. 힘들니까 일하면서 돈을 벌고 그냥 쉬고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 뭘 기술을 배우거나 하는 거는 좀 어렵고 쉬어야 되니까. 그리고 그거는 또 내년까지밖에 못 다니고. 그러니까 못 다닐 거밖에 안 되니까 다니는 동안만 하는 거지 크게 열심히 한다든지 아니면 또 그런 쪽으로 더 뭔가를 해본다든지 하는 것도 아니고 공장에 취입해서 돈을 벌긴 하지만 뭘 일하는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기술이나 혹은 또 경험을 쌓는 것에는 또 한계가 있고 그러니 이게 또 단기적인 사고, 사고. 이런 요소들이 모여 모여 소모적이고 단기적이고 허상적이고 극단적이고 그러다 보면 이제 되게 암울한 상태가 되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방향성의 조언과 충고를 이제 또 해서 이걸 어떻게 해보려고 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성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문제에서 선순환 사고를 가지고, 그래서 유형을 깨닫고 선순환 사고를 가지고 감정을 이해하고 선순환 사고를 가지고 욕구를 매여 있음을 이제 알아차린 다음에, 그 다음에 소원을 가지고, 그 다음에 선순환 사고로 결심을 해서 실천을 해서 변화를 이루어본다. 이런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럴 때 선순환 사고가 계속 활용이 되겠죠. 한두 번의 악순환적인 사고가 있는 게 아닌 것처럼 한두 번의 선순환 사고를 하는 게 아닌 거예요. 여러 번의 선순환 사고를 해야만 하는 거죠. 실제로 진행을 하려고 하다 보면, 그러면은 자기가 지금 주어진 건 이런 거지만 또 처해 있는 환경은 어려운 환경이지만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능성, 하나님께서 없는 데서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가능성을 가지고 하다 보면 그 요소 요소에서 어떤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냐면은, 장사를 하고 싶어서 주방 일을 했었지만 그러나 진로를 바꿔서 뭔가 이게 돈이 되겠구나, 혹은 이걸 하면은 일이 생길 수 있겠구나 하면은 여기서 기회를 발견할 수 있는, 적용적인 사고를 생각할 수 있는, 돈을 버는 그런 어떤 일에서. 그래서 여기서 기술을 배워서 나가야 되겠구나 하면은 거기서 더 좋은 게 뭐다. 네, 반대가 있거든요. 단기적인 사고의 반대는 도덕적인 사고. 그래서 단지 장기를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건데, 왜 여기서 단기적인 사고의 반대는 그러면 장기적인 사고로 해서 그걸 멀리 보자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왜 그걸 우리가 선순환으로 보지 않고 도덕적인 사고를 더 좋은 것으로 보는가 하면, 이게 더 상위인 이유는 요거는 장기나 단기나 반대이긴 하지만 언제든지 이렇게 배치가 될 수 있어요. 장기였다가 단기일 수도 있고 단기였다가 장기일 수도 있고, 반대긴 하지만 빠져나오기가 좀 어려워요. 그래서 단순히 장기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게 더 좋은가, 의로운가, 옳은가, 혹은 또 맞는가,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멀리만 보는 게 아니라 거기에 가치가 있는가, 의미가 있는가, 또 거기에 보람이 있는가, 이제 이런 걸 생각할 때 이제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. 그러지 않고 단순히 멀리 본다, 혹은 또 좁게 본다, 멀리 본다, 그 개념 그 이상의 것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도덕적인 사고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? 돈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뭘 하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.
왜 대학을 나와서 취업을 할 것인가 하는 거는 돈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게 도덕적인 사고, 이게 나한테 왜 중요한가, 또 어떤 의미가 있는가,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여기서 좋은 제안을 할 수가 있어요. 도덕적 사고. 그래서 이런 적용적인 사고, 그다음에 도덕적인 사고, 적용적인 사고, 도덕적인 사고, 이제 이런 게 이제 이걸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인 거죠. 허상적인 사고에 빠지지 말고.